자, 2024년 7월 학평 22번 문제였고요. 자, 이 문제 이제 연속 관련된 문제인데 되게 난이도가 높았던 그런 문제였죠. 자, 두 자연수 AB인데 이 AB는 뭐보다 작다? 8보다 작다라고 돼 있고, 자, 그다음에 함수 fx는 지금 어떤 함수냐면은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인데, 지금 어떻게 정의가 돼 있냐면은 a보다 왼쪽, a에서 b 사이, 그다음에 b보다 오른쪽인데 ab를 모르니까 어디서 잘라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그나마 다행인 건 얘랑 얘랑 얘를 실제 그릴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얘를 우리가 한번 그리고 시작을 해보면 대충 여기서 얘는 어디서 꺾이죠? 마이너스 3에서 꺾이지. 그리고 마이너스 3에서 꺾이면 원래라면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얼만데? 마이너스 3인데, 그죠? 근데 얘가 아래로 한 칸 내려왔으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겠어요? 한 뭐 요 정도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이해되시죠? 여기는 마이너스 4, 여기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 오른쪽에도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 해서 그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 여기가 9가 되겠네. 여기는 8, 여기는 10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가운데는 누가 그려지냐면 x 빼기 10이 그려지니까 얘는 10,0을 지나는 기울기 1인 직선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포개서 그릴 수 있겠죠. 요런 식으로. 이해되죠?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우리가 적당히 A랑 B를 지금 자르면 될 텐데 지금 A랑 B를 우리가 어떻게 잘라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A랑 B를 일단 대충 한번 이렇게 자연수, 이렇게 자연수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우리가 A, 여기가 B라고 하면 되니까 그러면 실제 이제 선택되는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서 이렇게 꺾여서 여기까지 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이런 그림. 그래서 노란색으로 선택된 부분이 지금 실제 얘네들의 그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현재 지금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누구의 그림입니까? F의 x 그림이겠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누구를 곱하냐면 f의 x 플러스 k를 곱하는데 이 k가 지금 양수 k니까 x축의 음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이게 뭐 시험지에서 우리가 푼다고 했을 때 일단은 쫙쫙 쫙 쫙쫙 이렇게 하면서 얘를 이쪽으로 이동시켜서 포갠다. 그쵸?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뭐 종이에다 푸는 거는 이게 복사기 붙여넣기 한 다음에 저쪽에서 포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 선생님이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fx 플러스 k는 어쨌든 기존에 있는 거를 왼쪽으로 끌어와 가지고 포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일단 지금 이 기존의 fx는 불연속이 되는 지점을 너무나 명확하게 줬죠. 여기서 불연속을 줬을 거고 여기서 불연속을 줬을 거예요. 그쵸? 나머지는 다 연속이니까. 자, 그러면 기존의 fx와 이걸 곱했을 때 얘는 어떤 것들이 형성이 되냐면 불연속 곱하기 어떤 친구를 해야 연속이 되냐 이 테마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같이 기출 풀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얘기해 봤었는데 불연속 곱하기 뭘 해야 연속이 되지?
0 또는 불연속.
그쵸, 맞아요. 불연속에다가 0을 곱해도 연속이 될 수 있고 불연속에다가 불연속을 곱해도 불연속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한 번에 그러니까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 그림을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 자, 일단 보면 여기서 0이 되죠. 여기서 0이 되니까 이거는 치료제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0이 되고 여기서 0이 돼요. 이것도 치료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여기서 0, 여기서 0, 그쵸? 맞죠? 여기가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2야. 그 다음에 여기서 불연속, 그 다음에 여기서 불연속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0, 다시 여기서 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A가 되겠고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8이 되겠고 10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누구의 그래프인데 fx 그래프니까 우리가 요렇게는 해볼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지금 보세요. 밑에 있는 친구는 fx 플러스 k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동을 했을 때 포개질 때 누구랑 포개지느냐? 자, 그런데 제일 뭐랄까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오답이 이 문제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게, 아, 이 문제를 보세요. 요렇게 되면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 범위값에 불족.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범위값에 안 맞죠. 두 번째 조건이 FK가 뭐 해야 된다? 음수여야 된다는 조건에 위배되죠. 근데 대부분 친구들이 이제 요거 했을 때, 선생님 여기 불불이 여기 00 가서 포개지고, 그러면 여기 있는 기존의 불불이 여기는 이동해온 00이랑 만난다. 이게 제일 좋지 않냐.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실제로 딱 깔끔하게 떨어지긴 하는데 문제는 뭐가 안 된다.
조건.
조건이 안 맞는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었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 좋아. 그러면 얘가 한 칸만 이동했다고 생각해 보자고. 한 칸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이제 누구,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존에 있었던 여기 A 불연속은 이동해온 이 친구랑 같이 만나서 불 곱하기 불해서 연속이 되고, 기존에 있었던 여기 B 불연속은 이동해온 요쪽 점이 와서 0이랑 곱해지니까 불연속 곱하기 0이라서 연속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자, 문제는 이것도 역시 케이스에 안 맞는다는 거죠. 실제 해보면 안 되거든요. AB 자연수에서. 자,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할 때 이렇게 사실은 시험지에다 이걸 동시에 이렇게 딱 이렇게 그리면서 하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냐면 기존의 불연속인 지점을 놓고요. 보세요. 기존의 불연속인 지점을 놓고 이동해 와서 만날 수 있는 애들이 어떤 후보가 있는지 걔네들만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나중에 생각하자는 거야. 자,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 개념인지는 알았을 테니까 지금 보시면 어디랑 어디가 끊어져 있으니까 여기랑 현재 여기가 끊어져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끊어져 있는 지점을 치료를 하려면 오른쪽에서 온 애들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딱 정착하면서 치료가 돼야 되거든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치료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1번 타자 이 친구예요. 여기. 여기 있는 친구가 여기로 쏙 오면서 불 곱하기 불이 연속이 될 수 있는 이런 케이스가 있겠지. 그 다음에 2번 타자는 누구냐면 여기서 오는 여기서 0이라는 요 값이 여기까지 다가와서 얘를 치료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얘가 와서 이제 여기를 치료해버리면 얘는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겠지. 그러면 결국 여기 상처 입은 부분하고 여기 상처 입은 부분, 불연속 부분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후보가 누구밖에 없냐면 이 친구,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 그 다음에 세 번째 친구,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 세 개 중에 잘 들어보세요. 세 개 중에 1번, 2번, 3번 중에 결국에는 여길로 1, 2가 올지 아니면 2, 3이 올지 그 다음에 1, 3이 올지 이거 세 가지만 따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모든 걸 다 생각하지 말고 기존에 얘가 끊어진 부분을 얘가 와서 치료를 해줄 건데 그러면 얘가 와서 치료를 해줄 때 갖고 있는 응급 키트를 어떻게 조합할 수 있냐는 거야. 배그한다고 했으니까. 그 구급 상자 가서 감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붕대 감듯이 감는데 그러면 제일 처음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2, 3이 여기서 딱딱 위치를 하게 되는 거. 우리가 이것 따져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2, 3은 애초에 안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2, 3은 안 되고 자, 그럼 2, 3이 안 되면 그 다음에 따질 수 있는 게 뭐겠어요? 1, 2를 따질 수 있겠지. 그러니까 1, 2를 따진다는 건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요 친구가 1이 어딜로 오고 여길로 오고 2가 어딜로 와서 여길로 와서 치료를 서로 해준다. 이 개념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1이잖아. 그쵸? 이 1이 지금 여기에 와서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이건 뭐냐면 불 곱하기 불이 연속이 되는 거니까 이제는 우리가 좌극한 우극한 값을 좀 써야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좌극한 값 먼저 한번 써볼게요. 자, 지금 이 친구에서는 지금 x값이 여기가 a니까 여기 위에 값은 얼마겠어요? 지금 여기서 얘가 기울기 1로 그대로 나오겠지. 그러면은 a 플러스 2겠네. 자, 그럼 오른쪽은요?
x 빼기 10이니까 여기는 a 빼기 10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선 현재 b니까 얘는 얼마겠어요? B 빼기 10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오는 값은 얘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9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b 플러스 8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지금 1, 2를 따지고 있어요. 1, 2. 1, 2를 따지고 있으니까 지금 얘가 일단 여기 와서 붙는 거야. 그러면 왼쪽에서 오는 거, 왼쪽에서 오는 거 봐야 되니까 a 플러스 2랑 b 빼기 10이 곱해져야 되니까 a 플러스 2, b 빼기 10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오는 건 a 빼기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8 이렇게 보는 거겠죠. 이거 두 개가 같아야겠지.
음.
이해되세요? 자, 그런데 잘 봐봐. 어차피 얘는 이제 안 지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1, 2나 2, 3이나 1, 3밖에 없는데 2, 3 안 되는 거 알았지? 그러면 이 경우 아니면 이 경우일 텐데 어차피 1은 둘 다 공통이니까 얘가 와서 여기를 치료하는 거는 무조건일 테니까 이건 무조건 성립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중요한 건 그럼 얘가 와서 여기에 붙는지 아니면 얘가 와서 여기에 붙는지만 따지면 된다고.
근데 이론상 3번을 더 먼저 해보지 않아요? 아닌가? 00이니까.
그래요?
계산이 더 쉽잖아요.
그런가? 그냥 뭐 어차피 난 똑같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8이 와서 누구한테 붙는다? B한테 붙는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1이 와서 누구한테 붙고 여기에 붙고 지금 2가 와서 누구한테 붙는다? 얘한테 붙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뭐가 된다? 자, 보세요. B가 K만큼 왼쪽으로 가니까 A가 되고 그 얘기가 이 얘기잖아. 얘가 이렇게 와서 여기에 붙는다니까 여기 B가 K만큼 와서 마이너스 K만큼 와서 A가 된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8이 K만큼 와서 B가 된다고 할 수 있겠지. 그럼 이제 이거 이제 연립 한번 해볼게요. 자, 빼보면 어떻게 됩니까? B 마이너스 8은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B-8은 A-B 되니까 A는 아니면 뭐 B는 뭐 상관없죠. 근데 A로 갈게요. A는 2B-8이라고 할 수 있겠네. 괜찮죠? 그럼 이거 어디에 넣으면 돼? 여기에 넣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계산해봐서 알겠지만 얘는 케이스 탈락입니다. 둘 다 자연수가 아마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뭐 이거 지금 계산을 다 할 필요는 없으니까 요 케이스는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확인해 보면 된다? 여기다가 이제 A 자리에 2b 빼기 8 넣고 B가 자연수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B가 나오고 우리가 B가 나오면 K가 나올 거고 K가 나오면 BK가 있으니까 A가 나올 테니까 우리가 지금 조건 여기서 FK가 0보다 작다. 그럼 K는 여기에 있어야겠지. A랑 B 사이에. 이런 식으로 포지션할 수 있는지 그것만 따져보시면 되겠고 A랑 B가 자연수인지 보면 되겠지. 자, 그럼 마지막 케이스는 뭐였었냐면 그래서 1, 2도 안 되니까 마지막엔 1, 3이겠죠. 그럼 1, 3은 뭐만 수정하면 돼? 여기 있는 2번의 위치만 요거만 여길로 수정하면 되겠죠.
3번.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 1이랑 여기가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1로 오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극한, 좌극한, 우극한 곱해지는 거 똑같고 b가 k만큼 와서 a 된다는 것도 똑같습니다. 자, 그럼 뭐만 바뀌는 거냐면 여기 8 위치만 바뀌는 거예요.
10.
자, 그럼 여기서 그쵸? 10이 k만큼 왼쪽으로 와서 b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요것도 식이 요것만 바뀌겠죠? 자, 그럼 요거는 직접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b 빼기 10이 뭐가 된다? A 빼기 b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a는 몇 b? 2b 마이너스 10이니까 요건 대입하고 한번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저기 한번 다시 써볼게. 2b 마이너스 10 더하기 2니까 이건 2b 빼기 8이겠죠? 됐니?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b 빼기 10이겠지? 자, 좌변 썼고요. 자, 우변 a 대신에 2b 빼기 10 쓰니까 2b 빼기 10 빼기 10이니까 2b 빼기 22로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8이라고 쓰면 되겠네. 자, 그럼 계산해보면 왼쪽 거는 어떻게 돼요? 2b 제곱 마이너스 8b 마이너스 20b니까 마이너스 28b가 되겠고 더하기 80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는요 마이너스 2b 제곱이 되겠고 플러스 20b 플러스 16이니까 플러스 20 더하기 16 하면 36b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8에 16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 넘어가면은 4b 제곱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얘는 6 마이너스 64b네요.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얼마? 240인가요? 맞죠? 은 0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4로 나눠주면 여기 4 지워지고 얘는 얼마 되고 16 되고요. 자, 그러면 4는 여기 60 되니까 우리는 6이랑 10 마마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b는 11 리가 없으니까 b는 얼마다? 6이 나오겠네요. 자, 그럼 b가 6이 나오면 우리가 여기서 얘가 6이 돼야 되니까 k는 4가 되겠고, 그러면 6이고 4니까 a는 2가 되겠고요. 그러면 다 나온 거죠. 그래서 6, 4, 2 다 나왔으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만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까? 이게 왼쪽 가서도 겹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요 모델 여기가 2고 그다음에 여기가 6이고 이 간격이 4예요. 그러면 2가 4만큼 왼쪽으로 갔을 때 뭐가 된다? 여기 마이너스 2랑 만나니까 이것도 훌륭하게 치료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봐.
아,
기존에 여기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이렇게 이렇게 이동한 거. 이동한 후야. 지금 여기 이제 fx 플러스 k는 여기랑 여기가 끊어져 있는 거고 fx는 여기랑 여기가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아까 확인했고 얘는 0 되니까 괜찮고 얘도 0이랑 곱해지니까 괜찮고 그래서 요 지점에서는 불 곱하기 0이라서 연이 되고 여기서도 불 곱하기 0이라서 연이 되고 여기서는 불 곱하기 불이 연이 되니까 다 해피한 거죠.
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문제가 아까 선생님이 이제 수직선에 그려놓고 전체적으로 복사하기 해가지고 왼쪽으로 삭 해서 겹치는 거 이것도 해봤는데 이렇게 보면 어떤 착각을 하기가 쉽냐면 그냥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하지 말고 끊어진 부분을 중심으로 오른쪽에서 오는 친구가 어떤 치료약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결국 이거 세 가지니까 제일 쉬운 거 안 되는 거 확인하시고 그다음 요건 한번 계산하셔야 되고 요것도 계산하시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한쪽만 봐라. 한쪽만 봐라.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따라서 생각보다 그래도 할만하다로 이제 좀 뭐랄까 다룰 수 있는 그런 문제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나머지는 계산하면 되니까 요거 계산 한번 해봅시다. F2, 그 다음에 여기서는 B가 F6, 그 다음에 F4 이렇게 곱하는 거죠. 자, 그럼 F2는 얼마겠습니까? F2는 지금 여기는 요거 안 들어가지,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들어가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끝에는 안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들어가겠고요. 맞죠? 그 다음에 가운데가 4. 4니까 여기서 4는 여기 4일 때 요거는 요거 칠하면 되겠네. 그럼 F2는 얼마겠습니까? F2는 여기서 여기에다 넣으면 되겠지. 자, 그럼 넣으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8이고요. 그 다음에 F4는요. 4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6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F6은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하게 되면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48 곱하기 2니까 정답은 얼마다? 96이 된다. 이해되시죠? 오케이.